혈액의 상태와 관련된 비만, 당뇨, 고혈압 등 대사성 질환들을 체질식이요법과 생활습관 등을 개선해서 약물에 의존하지 않고 관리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척추, 관절 등의 통증을 몸의 균형을 잡아줌으로써 비수술요법으로 치료해주고 있습니다. 환자분마다 체질을 구분해서 침과 약을 달리 처방하고, 어깨나 허리, 무릎, 발목 중에 어느 한 곳이 아파도 척추 전체를 다 치료합니다. 물론 수술이 꼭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만 디스크, 협착증, 일자목 등의 척추 관절의 통증에 수술하지 않고 체형을 바로 잡아줌으로써 통증의 근본 원인을 치료하는 요법입니다. 현대인들은 스트레스나 오염된 공기, 산성화된 토양, 가공식품 등으로 혈액이 산성화되고 혈관 내에 지질이 침착되어 영양을 과잉으로 섭취해도 세포 조직에는 산소와 영양의 결핍이 일어나게 됩니다. 때로는 한약을 복용해도 효과를 보기가 어려운 때가 있습니다. 여기에 폴란드에서 풍천농으로 재배된 아로니아의 안토시아닌과 소나무 껍질에서 추출한 식물성 유황이 이상적으로 배합된 CSM을 사용해서 혈관 내 환경을 바꿔줌으로써 세포 내로 산소와 영양이 공급될 수 있도록 하는 요법입니다. 누워서 안정을 취한 다음 맥을 짚어서 구분합니다. 체질침을 놓을 때 체질 구분 맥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접수할 때 간단한 설문지를 통해서 체질 구분의 보조자료로 참고합니다. 어깨, 허리, 무릎 통증 환자분들이 많은데요. 단계적으로 치료합니다. 물리치료가 끝난 다음 체지침을 놓고요. 골반 상태를 체크해서 골반 균형기에 눕혀서 척추 전체에 침을 놓습니다. 근육만의 문제가 아니라 골격 구조의 문제가 있을 때는 추나요법을 시행하고요. 그때도 통증이 개선되지 않을 경우에는 턱관절 균형요법을 시행합니다. 통증을 관리하는 데는 뇌가 중요합니다. 턱관절의 균형을 통해서 뇌의 실질을 얹고 있는 접형골의 운동을 정상화시킴으로써 뇌척수액의 흐름을 정상화시키면 뇌신경계와 자율신경계의 정상적인 활동이 이루어집니다. 이때는 강력한 진통 효과가 나타나는데요. 때로는 마약성 진통제로도 제어되지 않는 통증이 제어됩니다.
두 가지만 말씀드리면요. 찬바람은 목으로 들어옵니다. 목, 손목, 발목. 그래서 목은 목도리를 사용하시고 발목도 목이 있는 양말을 신으시는 게 냉기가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막을 수 있게 됩니다. 평소 식사량이 적은 분들은 체온을 유지하는데 에너지가 더 쓰이게 되니까 평소보다 식사량을 조금 늘리시는 것이 약보다 음식이 우선이기 때문에 도움이 되십니다.